통배추김치는 립동을 전후로 해서 우리나라의 모든 가정들에서 겨울철 반식량으로 마련하는 우리 민족의 전통 음식입니다. 통배추김치 만드는 방법을 보면 크게 초절임하기, 김치소 만들기, 덕에 놓고 김치국물 붓기 이렇게 세 공정으로 돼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텔레비전 민족요리 경연식당에서 통배추김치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통배추를 졸일 소금물을 만듭니다. 소금물은 10% 정도로 푸는 것이 좋습니다. 대체로 물 10리터에 소금 1kg 정도를 풀어놓으면 됩니다. 깨끗이 다듬은 통배추를 절반 쪼갭니다. 통이 작은 배추는 쪼개지 않고 그대로 졸입니다. 배추의 갈피갈피에 소금물이 충분히 배도록 소금물에 푹 담그었다 꺼냅니다. 소금물에 적신 배추를 용기에 차곡차곡 놓습니다. 이때 쪼갠 쪽이 우로 향하게 놓아야 합니다. 배추를 한 돌기 넣고 소금을 뿌리고 또 배추를 넣고 소금을 뿌리는 방법으로 용기에 배추를 채웁니다. 배추가 다 차면 맨 위에 누름돌을 올려놓습니다. 졸이는 시간은 배추의 크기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대체로 20 내지 24시간 정도입니다. 10 내지 15시간 지나면 위에 배추가 밑으로 놓이게 한 번 옷 바꾸어 줍니다. 이건 요리사들의 말에 의하면 이렇게 겉잎은 푹 졸여지고 속잎은 약간 덜 졸여진 것처럼 보이는 것이 잘 졸여진 배추라고 합니다. 다음은 초절임한 배추를 깨끗한 물에서 둘 내지 세 번 씻습니다.
배추는 씻는 차례로 쪼갠 쪽이 우러 올라오게 놓고 물기를 찌웁니다. 물기를 찌우는 시간은 2시간을 초과하지 말아야 합니다. 2시간 이상 지나면 배추의 단맛과 영양 성분이 빠지면서 배추가 질기고 맛이 떨어지게 됩니다. 저조림한 배추에 물기를 찌우는 사이에 김치소를 만듭니다. 통배추 김치소를 만드는 데 쓰이는 기본 음식감은 채친 무와 고춧가루, 소금, 파, 마늘, 생강입니다. 무를 쓰지 않고 김치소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젓갈이나 명태, 가재미 등을 더 넣을 수도 있습니다. 젓갈과 물고기는 자기 지방에서 나오는 것을 기본으로 하는데 역사 자료에 의하면 서해안 일대에서는 조기를, 동해안 일대에서는 명태를, 평안도와 황해도 지방에서는 여러 가지 젓갈을 넣었다고 합니다. 그럼 명태와 젓갈을 넣은 김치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음식감입니다. 통배추 10kg일 때 무 2.5kg, 명태 250g, 새우젓 100g, 소금 150g, 고춧가루 300g, 파 500g, 마늘 150g, 생강 20g을 준비합니다. 고춧가루는 더운 물과 1대1의 비율로 섞어 개어 놓습니다. 양념감으로 쓸 무의 3분의 1은 채쳐 놓습니다. 여기 식당에서는 채친 무를 그대로 쓰면 양념에서 물이 우러나올 수 있기 때문에 채친 무에 소금을 약간 뿌려 버무린 다음 물기를 꼭 짜서 쓴다고 합니다. 나머지 무는 큼직큼직하게 토막을 냅니다. 명태는 살을 조면해서 다집니다. 파는 채칩니다. 마늘과 생강은 다집니다.
물기를 짠 채친 무에 개어놓았던 고춧가루, 명태살, 새우젓, 채친 파, 다진 마늘과 생강, 소금을 두고 고루 섞습니다. 김치소가 완성됐습니다. 다음은 김치소를 잘 졸여진 배추의 갈피마다에 골고루 놓습니다. 소가 나오지 않도록 겉에 붙은 큰 잎으로 감싸줍니다. 소를 놓은 배추를 덕이나 준비한 용기에 놓습니다. 큼직큼직하게 썰어놓은 무를 한 돌기 깔고 소금을 약간 뿌립니다. 다음 배추를 쪼갠 면이 우러 올라오게 꼭꼭 눌러놓고 다시 그 위에 무를 놓는 방법으로 옷 바꾸어 놓습니다. 맨 위에 우거지를 덮고 누름돌을 얼려놓습니다. 2 내지 3일 정도 지나서 김치 국물을 붓습니다. 력사 자료에 의하면 통배추김치에 국물을 만들어 놓는 방법도 지방마다 차이가 있었습니다. 소금물이나 젓국물, 소뼈국물 등 국물을 무엇으로 만드는가가 차이 났습니다. 그리고 국물을 많이 붓는가 적게 붓는가 전혀 붓지 않는가 등 국물을 붓는 양도 차이 났습니다. 이 식당에서는 이전 평안도 지방에서 전해오는 방법대로 연한 소금물을 김치국물로 쓰는데 국물의 양은 우거지가 잠길 정도로 많이 잡습니다. 김치국물을 부은 다음에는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아구리를 잘 봉하고 익힙니다. 지금까지 통배추김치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